안녕하세요. 동민이의 무비 리뷰 일기의 전동민입니다. 오늘은 해치지 않아를 보러 씨지브이 일산에 왔습니다. 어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이 영화 재밌게 보고 보자마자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치지 않아를 보고 나왔는데 음, 이게 동물, 망한 동물원을 살리기 위한 사람들의 고군분투를 그린 영화예요. 어. 일단은 소재거리가 신선하고 또 어떻게 보면 안재홍 씨가 변호사로 나오시거든요. 안재홍 씨 입장에서는 드라마 공부의 신이 떠오르게 만들어요. 왜냐면은 드라마 공부의 신은 어, 강석호 변호사가 이제 망한 학교를 살리겠다고 고군분투하잖아요. 근데 반대로 이 영화에서는 변호사가 이제 망하고 있는 동물원을 살리려고 하는 이야기를 그렸어요. 이 영화는 물론 동물들도 나오지만 물론 사회적인 이야기 그리고 이제 relationship을 다루고 있는 영화예요. 음. 물론 연출력이 뭐 이렇게 뭐 훌륭하다는 영화는 아니고 일단은 편하게 볼 수 있는 영화였고, 음, 일단은 그냥 킬링타임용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젠 제일 소재가 좀 괜찮은 게 망한 동물원을 살리려는 사람들과 변호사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니까 기존 한국 영화에서는 볼 수 없는 전개죠. 음. 아무튼 저는 이 영화를 볼 때, 어, 신선함보다 재밌으면서도 이젠 감동 유지, 유발 영화였던 것 같이 느껴졌었고, 어, 물론 배우들의 연기는 좋아요. 근데 중간에 영화 톤이 아니라 연극 톤으로 대사를 친다는 게 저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어요. 근데 이 다 보고 나면은 뭐 여운이 있는 그런 영화는 아니고 그냥 아 보고 아 재밌네, 어 한번 볼만하네 이런 영화였었던 게 더 깊이 남는 것 같아요. 암튼 어, 이상으로 해치지 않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